Okay, let's go.
10대, 20대 사이에서 갤럭시가 더 힙하다는 반응을 얻었고 결국 삼성과의 협업 방안을 여론조사기관 갤럽이 지난달 발표한 스마트폰 관련 조사에 따르면 국내 스마트폰 사용 브랜드 비율은 삼성 72%, 애플 24%, 기타 2%로 나타났습니다. 연령별로 보면 20대에서는 애플 강세를 보였지만 30대는 양사가 각축전을 벌였고 40대 이상에서는 삼성이 우세했습니다. 특히 50대 이상 고령층으로 갈수록 삼성 비율이 90% 전후로 압도적입니다. 주목할 점은 전체 응답자의 71%가 다음에 구입할 브랜드로 삼성을, 21%가 애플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. 아이폰 사용자 특유의 브랜드 충성도 부분이 깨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2014년 삼성과 애플 재구입 의향률은 각각 약 60%였으나 삼성은 올해 92%로 최고치에 달했지만 애플은 77%로 15%포인트가량 차이가 났습니다.